안녕하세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1월 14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6장 13절에서부터 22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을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엄중한 심판이 예고되지만요. 또 동시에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가족뿐 아니라 혈육이 있는 생명들을 한 쌍씩 보존하시는 계획을 세우세요. 노아의 시대의 세상은 부패와 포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특정한 집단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혈육 있는 자들이 행한 모든 일들이 그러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들의 끝날을 예고하시는데요. 혈육 있는 자는 땅과 함께 멸망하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홍수를 일으켜 생명을 가진 모든 육체를 심판하십니다. 물이 온 세상을 덮으면서 세상은 처음의 혼돈 상태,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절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의 명성을 퍼뜨리는 데만 몰두했던 자들을 향한 형벌은 결국 피조세계 전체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지만 철저한 심판의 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주시고 긍휼을 베푸세요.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고 구체적으로 방주를 짓도록 명령하십니다. 안팎으로 역청을 칠하고 가로 150m, 세로 75m, 높이 25m의 크기로 지으라고 자세히 지시하십니다. 이 방주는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혈육 있는 생물들의 암수 한 쌍씩을 살리는 구원의 배였어요. 노아는 순종하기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시대로 모든 것을 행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이 멸절로 향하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 시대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붙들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구원의 방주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함께 소망합니다.